클로그를 신을까? 바부슈를 신을까? 채영이는 신발장에서 어제 산 예쁜 샌들을 집었어요. 채영아, 오늘 비 온다니까 장화 신고 가렴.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요. 채영이는 낡은 장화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음, 이 샌들을 신고 가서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은데. 채영이는 툴툴거리며 장화를 신고 집을 나섰어요. 한참을 가는데 오, 이상한 것이 보여요. 건물과 건물 사이에 파란 문이 달랑 있는 거예요. 응? 저건 뭐지? 채영이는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문을 살며시 밀어봤어요. 문이 삐걱 움직였어요. 채영이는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커다란 사원 앞이었어요. 사람들이 신발을 벗고 우르르 안으로 들어갔죠. 채영이도 장화를 벗으려 했지만 빨리 벗겨지지가 않았어요. 와, 신기하다. 다들 신발을 참 빨리도 벗네. 도대체 어떤 신발을 신은 거야? 채영이는 바부스를 신었어요. 발을 뒤로 쑥 빼니 신발이 벗겨졌죠. 채영이는 다시 바부슈를 신었어요. 쑥 벗겨지는 신발이 재밌었어요. 신었다 벗었다를 몇 번이나 되풀이하다가 또다시 파란 문을 발견했어요. 와, 풍차가 있는 마을이에요. 저쪽에는 예쁜 튤립이 가득 피어 있어요. 와, 예쁘다! 채영이는 꽃밭으로 가려 했지만 진흙 때문에 발을 내디딜 수가 없었어요. 발 뒤꿈치와 신발에 온통 진흙이 묻었어요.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하지? 채영이는 클로그를 신고 꽃밭 사이를 뛰어다녔죠. 자갈을 밟을 때마다 딸깍딸깍 소리가 나서 재밌었어요. 그러다 채영이는 또 파란 문을 발견했어요. 거기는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인 곳이었어요. 아이들이 신나게 눈싸움을 하며 뛰어놀았어요. 나도 같이 해! 아이들을 향해 뛰어가다가 꽈당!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어요. 딱딱한 나무 신발은 그대로 얼음이 된 것 같았어요. 어우, 발이 얼어버리겠네. 미끄러워 걸을 수도 없고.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까?
채령이는 머클럭을 신고는 눈 위를 신나게 달렸어요. 자, 받아라! 한참이나 아이들과 눈싸움을 했어요. 그리고는 또 파란 문을 발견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거기에는 로마 군인들이 줄지어서 걸어가고 있었어요. 채영이도 따라가 보았죠. 조금 걸으니까 너무 더워서 힘들었어요. 게다가 빨리 걷기에는 신발이 불편했어요. 이걸 신고는 따라갈 수 없겠어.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까? 칼리가를 신으니 발이 가볍고 편했어요. 이모가 신는 샌들과 비슷하게 생겼네. 군인처럼 씩씩하게 뒤따라 걷던 채영이는 또 파란 문을 발견했어요. 드넓은 초원에 말이 서 있었어요. 채영이는 말 위에 올라탔어요. 그런데 발목이 훤히 드러나 말의 털에 닿는 부분이 아팠어요. 게다가 발걸이에서 발이 자꾸 빠지는 거예요. 음, 이걸 신고는 말을 달릴 수 없겠어. 채영이는 고타를 신고 신나게 말을 달렸어요. 발걸이에서 말이 빠지지 않아 무척 편했죠. 얼마나 달렸을까? 어느 마을에 도착했어요. 동그란 천막집 사이로 파란 문이 보여요. 채영이는 말에서 내려서 다시 파란 문으로 들어갔어요. 파란 문 뒤에는 넓은 광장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추었어요. 딱딱 소리가 울려 퍼졌죠. 가만히 보니 신발에서 나는 소리였어요. 평범한 모양의 검은 구두인데 바닥에 쇠를 받아 소리가 나게 만든 것이에요. 음, 춤을 추기 위한 신도 있구나. 채영이는 구두 소리에 맞춰 춤을 추다가 어느새 파란 문을 통과해 버렸어요. 채영이는 맨 처음 문을 만났던 건물 안에 장화를 신고 서 있었어요. 어느새 비가 많이 내려요. <laughs> 장화 신고 오길 잘했네. 발이 안 젖잖아. 채영이는 엄마가 왜 장화를 신고 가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아, 늦었다! 채영이는 서둘러 뛰어갔어요.